오늘은 롤토체스를 했다. 일단 처음에 말씀드려야 할 것이 저번에 추천을 받아 돌려 돌려 돌림판으로 출출을 먹었는데 3연속으로 뻘건 것이 나오면서 안타깝게도 위장이 버티지를 못하며 탈이 나버리는 바람에 다음이나 다다음 영상부터 다시 출출이 돌아올 수 있을 것 같았다. 그리고 시즌 4.5도 다음 패치 때 없어질 예정이라는데 상대들 뚝배기나 좀 깨버리고 싶지 않을 수 없었다. 지팡이로 시작했는데 장갑에다가 지팡이가 나오면서 보보보로 갈까 산모자로 갈까 고민 중이었다. 첫 번째는 실버 증강이었는데 처음 보는 것이 있었다. 4.5 전용 증강으로 선받자를 쓰고 있음에도 상점에 선받자가 나오는 개사기 증강이었다. 물론 기존에 쓰고 있던 선받자를 팔아야 상점에 나온 선받자를 구매할 수 있었다. 5원을 얻으며 4렙을 찍고 2-1부터 4신성을 맞췄다. 기나긴 고민 끝에 보보보로 결정했다. 3라바돈이라면 연패를 갔어야 했는데 이미 늦은 것 같기 때문이었다. 이렇게 선받자 나서스를 아주 잘 써주고 있는데도 아까 고른 증강 덕에 선받자가 상점에 나오는 모습이었다. 다만 나서스를 팔지 않으면 선받자 제드를 살 순 없었다. 초밥에선 장갑을 먹을 수 있어 복원을 하나 더 만들었다. 2라운드 4신성에 보보 섰으면 지는 것이 힘들 정도였다. 그런데 다음 크립에서 지팡이가 나오고 또 장갑까지 나와주면서 바로 보보보서스까지 완성했다. 보보보서스의 활약을 앞세워 7렙까진 무난히 갈 수 있을 것 같았다. 두 번째에선 혹시나 3모자까지 가능하려나 하는 욕심에 재활용 쓰레기통을 골랐다. 아이템은 쇼진이 나와주면서 계속해서 무난히 연승을 이어나갔다. 초밥에선 다시 지팡이를 먹었다. 케일도 신성이었으며 킨드와 함께 처형자도 맞출 수 있었다. 이제 7렙에 왔으니까 다리 삼성을 만들어주기만 하면 됐다. 그런데 다리보다도 아지르가 먼저 나와주는 것은 좀 이질적이었다. 드디어 다리가 나왔다. 왜 다리우스가 잘 나오지 않을까 했는데 이미 상대는 보보리우스였다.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뚝배기를 깨고 싶어하는 열망이 있기에 매판마다 다리가 겹쳐 선받자라는 시스템이 있음에도 다리 삼성을 만드는 것은 하늘의 별 따기였다. 그나마 이번 판엔 이 상대만 다리를 쓰고 있기에 다리 삼성에 대한 희망이 있지만 내 뚝배기가 날아가는 모습에 썩 기분이 좋지만은 않았다. 마지막 증강이었다. 첫 번째는 흡수자, 세 번째는 신성에 관련한 것 같았다. 이러면 강제로 문제가 두 배를 고를 수밖에 없었다. 이제 다리 이성인데 리신 페어가 나와주는 건 좀 그랬다. 오히려 오코 삼성이 더 쉬운 느낌이랄까였다. 그렇게 나도 삼복원 다리우스를 만들었다.
슬슬 상대 뚝배기를 깨버리지 않을 수 없었다. 선받자 삼성 트타가 용의 영혼이 터지면서 꽤 만만치가 않았다. 육행운까지 맞출 수 있었다. 육행운이기 때문에 상대 뚝배기를 깼을 뿐인데도 점점 강해지지 않을 수 없었다. 크립에선 망토가 나오면서 성배를 하나 더 만들 수 있었다. 하지만 우리 미드, 정글, bottom이 다리 차이라고 해도 반박할 수 없을 정도로 상대 다리가 굉장히 최소 플레지 않을 수 없었다. 학살자 선받자 다리가 나왔다. 기존 선받자를 팔아버리고 다리 삼성을 만들었다. 일단 다시 성배를 만들어주고 나니까 카타 삼성까지 나와줬다. 아까 그 최소 플레 다리와 다시 만났다. 하지만 이제는 나의 다리가 더욱 빛나지 않을 수 없었다. 한 뚝배기 하시지 않을 수 없었다. 그런데 용에서도 성배가 나와주면서 삼성배까지 참말로 편안해졌다. 제드까지 찾고 8레벨와 육학살자의 다리 카타는 문제가 2배까지 받는 상황이었다. 다리 밀어전이 안되니까 세트로 바꿔온 상대 세트나 질리언이 부활을 걸어놓은 대상은 이게 한방에 안 죽기 때문에 다리의 뚝배기 향연이 끊겨 곤란스럽지 않을 수 없었다. 세트에 찍어버리기로 거의 죽을 뻔했는데 바로 뚝배기로 역관광은 못 참지었다. 어? 허허 에헤이 참 아이고 이분들 참 선식에 너무시네. 이건 너무들 하시네였다. 다음 판엔 처음 보는 증강이 있어서 가져와 봤는데 스킬을 가장 먼저 쓴 아군이 추가 데미지 50%였다. 꽤 흥미롭지 않을 수 없어 골라봤는데 다리를 맨 앞에 혼자 둬 스킬을 먼저 쓰게끔 하며 밤끝으로 어그로는 피해주는 전략을 취했다. 이렇게 다리가 가장 먼저 스킬을 쓰니까 붉은 오로라가 생긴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 곧이어 행운 다리우스까지 나와주는데 역시나 가장 먼저 스킬을 쓰며 50% 추가 데미지를 챙겨주고 계속해서 뚝배기를 깨버리는 모습이었다. 육행운 맛있다. 육행운 맛있다.
육해군의 대장장이도 맛있다. 이렇게 세트는 운동을 하러 가버리기 때문에 다리의 연속 뚝배기 콤보가 끊기지만 깔끔하게 삭발시켜버리는 다리우스였다. 계속해서 세트가 상대들에게 보이는 상황이었지만 top 차이는 못 참지였다. 그런데 다리우스가 겁나게 겹치면서 나와줄 생각을 안 했다. 이게 무슨 오코 삼성도 아니고 니코 두 개를 다 써주며 다리우스 삼성을 만들었다. 나중엔 밤끝을 줄 거라면 수은은 좀 빼는 게 어땠을까 살짝 딜이 모자른 느낌인데 했지만 수은 때문에 제라드가 생각나는 헛발을 보니까 그래도 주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런데 또 말썽쟁이가 나타나고 말았다. 그럼에도 이번 말썽쟁이는 뚝배기를 깨버릴 수 있었다. 마지막 팽이의 깔끔한 마무리까지 이렇게 시즌 4.5에서 가장 해보고 싶은 top3 중 하나 상대 뚝배기를 깨버리고 깨버리다 보니 기분이 좋아지는 하루였다.